와, 얘를 내가 가르쳤던 건 진짜 기억이 남는다는 가수가 있으세요?
조권.
조권 씨, 투에이엠
조권.
조권, 조권 씨.
조권 씨.
조권 씨가 왜요?
어땠어요? 왜 왜요?
거의 항상 맨날 연습을 A 플러스를. 근데 어, 네 선생님 가겠습니다. 네. 이것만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능에서 까부는 모습만 봐서 그렇지
그렇죠.
까권이라
깍권.
음악에 대해서 진심인 거야.
그랬잖아요. 네.
제가 그걸 보고 이 친구가 그 친구라고?
네.
네.
그래서 제가 정말 그 방송국에서 이제 오랜, 오랜만에 가, 방송을 하나 지나쳤어요.
네네네.
오 분 동안 그냥 웃었어요. 그냥 네가 이런 면이 있는지 난 몰랐다.
아, 정말. 예.
와.
그리고 김조한 씨는 사실 뭐 가수로서 또 그리고 또 교수님으로서 보컬 트레이너로서 뭐 활동을 하셨지만 음악 감독으로 또 활동을 하셨다고요?
지붕 뚫고 하이킥을
와, 하이킥!
아, 우리나라 사람이면 다
예,
네네, 다
알죠.
네.
알죠. 또 지붕 뚫고 하이킥 하면 그 마지막 엔딩곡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그 노래의 주인공 또 김조한 씨 아닙니까?
<laughs> 네. 예, 그 노래가요. 기타 들고 이제 계단에서 한 삼십 초 안에 이거를 쓰고 노래 녹음해서 나왔던 노래예요.
네.
삼십 초 안에. 그래서 원래 원곡이 가사가 없었어요. 그래서 Cause you are my girl,
아. 뜨르뜨뜨뜨.
근데 오케이 나온 거예요.
어.
그래서 이대로 넣자.
음.
그래서 가사 없는데요?
네.
가사 없, 필요 없다고. 저한테 한 거예요. 어떻게 가사 없는 노래를 만들어요?
네.
음.
그래서 해가지고 그래서 첫, 첫 방송부터 안 나오고 아마 한 이 주나 삼 주 있다가 이제 그 노래가 나온 거예요.
음. 아, 첫 회는 안
어.
예, 없었어요.
나왔었구나.
그렇다면 이 하이킥이 어떻게 보면 메인 테마곡이었던 이 곡 저희가 짧게 한 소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거. 맞아요, 맞아요. 짧게 짧게. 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ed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You are my girl.
아, 와.
네.
와!
네.
와, 그러면서 밑에 <laughs> 이게 딱 나가거든요.
이게 커피, 빡, 커피. 어.
<laughs>